미래의 자동차. 미래의 자동차 기술과 혁신의 진화. 미래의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스마트 기술과 친환경 에너지가 결합된 혁신적인 기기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1. 자율주행 자동차. 레벨 5 완전 자율주행, 운전자가 필요 없는 완전 자동화. AI 및 센서 기술 라이다 LiDAR, 카메라, 레이더 등을 활용한 정밀 주행. 차량 간 통신 BEV 자동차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해 사고 예방. 예시 브랜드 테슬라, 구글 웨이모, 현대차, BMW. 2. 전기차 and 수소차. 탄소 배출 제로 환경 친화적인 에너지원 사용. 전기차 EV 배터리 기반 충전 인프라 확대 중. 수소차 FCEV 수소 연료전지 활용. 빠른 충전과 긴 주행거리. 주요 모델 테슬라 모델 S, 현대 아이오닉 5, 토요타 미라이, 현대 넥쏘. 3. Flying car and UAM 도심항공 모빌리티. 하늘을 나는 자동차 도심 교통 혼잡 해결. eVTOL 전기 수직 이착륙기 헬기처럼 뜨고 내리는 형태. 에어택시 상용화 2030년대 본격 도입 예상. 개발 중인 모델 현대 슈퍼널, 볼로콥터, 조비 에비에이션. 4. Smart and connected car. AI 음성 비서 차량과 대화하며 명령 실행. 증강현실 AR, HUD 유리의 내비게이션, 도로 정보 표시. 스마트홈 연동 자동차가 집과 연결되어 가전 조작 가능. 주요 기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테슬라, FSD. 5. 모듈형 and 변형 자동차. 자율주행 택시 and 셔틀 승객수에 따라 변형. 카고 and 캠핑카 모드 전환 필요에 따라 맞춤형 설계. 도심 공유 모빌리티 차량 공유 서비스 확대. 컨셉 모델 메르세데스 벤츠 비전 AVTR, 현대 M 비전. 결론 미래의 자동차는 더 안전하고 친환경적이며 혁신적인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기대하는 미래의 자동차는 어떤 모습인가요?